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살다 보면은 염려가 되는 일이 많죠. 이 염려라는 것은 미래에 일어날 일인데 나쁘게, 상황이 나쁘게 될 것 같다는 마음이죠. 그러면 그 마음을 생각하면 할수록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불안하기도 하고 현재 삶에 충실하게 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이 염려를 하나님 앞에 맡길 것이냐. 믿음은 바라는 끝에 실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염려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어떻게 해결될 것인가를 상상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염려를 만지셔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다시 돌려주실 것인지. 나의 생각은 염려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시면은 형통함입니다. 그러면 형통을 생각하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염려하던 생각을 반대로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형통한 일이 될 것인가. 저도 사람을 만나면서 이 문제가 잘 해결되고 연합하고 어떤 열매들이 나타나길 기대하는데, 제가 가진 염려는 혹시 그 사람이 싫어하면 어떻게 할까? 또 거절하면 어떻게 할까? 그런 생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거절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가 환영해주고 나와 연합하기를 또 즐거워하는 그 모습을 상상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도합니다. 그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자, 눈을 뜨고 기도하셔도 되고 눈을 감고 하셔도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을 이루시고 계획하시고 만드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무조건적이신 은혜와 자비하심으로 저를 택하시고 저에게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만날 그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연합하게 하시고 또 서로가 만나서 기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함께 동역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또 그렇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미소로 답하는 그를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좋은 길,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저는 제가 생각하던 그 염려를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더 좋은 것을 상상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여러분의 염려보다 그것을 해결하시는, 어떻게 해결하실지 하나님께 더 좋은 것을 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해 봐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 자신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